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읽으며 또 그 은혜를 따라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아멘. 다음 시간에까지 읽으면 이 바울이 자기가 바리새인인 것을 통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은 사두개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바울이 지금 이 공회 안에서 상황 파악을 나름대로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지 한 그룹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사두개인, 바리새인을 다 언급하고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부활에 관한 논쟁을 여기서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냥 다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들 이렇게 지적했는데 왜 바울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언급하고 부활에 관하여 굳이 여기에서 말을 하는 것일까요? 바리새인도 바리새인이지만 사두개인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당시에 제사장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 이런 그 상류 귀족층이죠. 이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두개라는 이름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 제사장 사독에게서 유래된 것입니다. 사독 가문은 사실 그냥 예루살렘 성전 관련 제사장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주전 백육십 년경 하스모니안 왕조에서 성전 관리를 위임받는 가문이 되면서부터 전면에 부상하게 됩니다. 그 전에까지는 다른 계열이랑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되었는데 이때부터 사독 가문이 성전 관리를 독점적으로 하게 되면서 권력의 중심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로마 카톨릭에서 교황이나 추기경들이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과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권력의 중심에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이 권력을 내려놓지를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에게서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세 오경만 인정하고 구약의 다른 성경은 인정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인 모세 오경을 주시고 나서부터는 율법으로 다 끝냈기 때문에 다른 거는 필요가 없다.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관여할 필요가 없고 관여하시지도 않는다. 우리는 율법을 잘 지키기만 하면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 세상의 것들은 그냥 인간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우리끼리 알아서 이렇게 처세하고 저렇게 처세하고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사두개인들은 율법을 아주 잘 지켰습니다. 대신에 율법에 해당되는 영역을 벗어나서부터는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이두메 혈통이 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헤롯 왕조가 이두메 혈통이니까 사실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 왕조에게도 아주 아부를 잘하고 로마 총독이나 로마 제국에게도 아주 아부를 잘합니다. 왜? 그 다음은 자기들 영역인 것이죠. 유대 땅을 벗어난 정치 세력과 결탁하고 이런 문제들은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하면 되는 겁니다. 전혀 문제가 없다는 주의죠. 바리새인들과는 아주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이런 모습이 없을까요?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 하면요, 교회에서 요구하는 그러한 그 규범들을 아주 잘 지키고 교회 밖에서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교회를 통하여 영적으로 충만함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교회 밖에서 얼마나 신앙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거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만 간혹 보면 교회 안에서 굉장히 어, 교회 생활 잘 하죠. 예배 잘 드리고 헌금하고 봉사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다 하는데 교회 밖에 나가서 자기 생업을 할 때 보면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전혀 분간이 가지 않은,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세속적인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간혹 영화에 보면 교회의 중직자여서 교회에서는 아주 신실한 모습을 보이다가도 사회에 나가면 말할 수 없이 안 좋은 일을 하는 그런 캐릭터가 나올 때가 있는데 실제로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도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사두개인과 비슷한 유형은 이를테면 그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율법을 도구로 사용할 뿐 사실은 아주 현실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몸의 부활을 부정하고 영혼 불멸도 부정했습니다. 그냥 자기들이 부정하고 싶다라는 게 아니고 모세오경 틀을 딱 짜놓고 그 안에 것들만 인정하고 나머지 것들은 다 배제시키다 보니 여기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천사와 영적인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 말은 영적인 것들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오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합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다 보니 이와 같은 입장이 되었고 바리새인들과는 마주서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율법을 읽고 그 내용을 시대의 상황에 따라 해석해서 적용해내는 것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숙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금 자기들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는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잘 지키는 것이 될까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이고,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뭐 이런 거죠. 사두개인들은 그런 거 필요 없고 문자적으로 써놓은 거 그거 잘 지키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은 우리한테 노터치, 그거 우리가 알아서 하면 돼, 이런 방식이니까 이 둘은 갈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바울이 요 둘을 딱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고민하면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신앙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성경을 통하여 요구되고 있는 어떤 조건들을 채워나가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같은 것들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누가 얼마나 뭐 업적을 이루었는가를 보거나 얼마나 많이 뭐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그걸 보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인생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며 그 사람은 얼마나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가고 있는가, 이런 경험들을 함께 듣고 나누는 목적으로 사실 다니엘 기도회 같은 것이 필요한 것이죠. 간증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내게 이루어지고 내가 신앙생활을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그렇게 사실은 굉장히 하나님을 따르는 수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수동성 자체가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뭐 문자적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하고, 내가 교회 다니니까 주일을 지켜야 되고 헌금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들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내게 주신 것들을 귀하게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하여 헌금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이 이루신다는데 내가 그 나라로 인하여 은혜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가는 것이고, 그런 것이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해서 하는 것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내면의 상태를 가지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사두개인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교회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다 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내 알아서 할 수 있고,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은 아무 상관이 없고, 교회 밖에서는 그냥 열심히 일하고 돈 많이 벌고 내 필요한 거 다 이루고 그걸로 교회 안에서 필요한 조건들만 채우면 된다라는 식의 사조가 내 안에 자리 잡게 된다면 그것은 나도 모르게 사두개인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신앙은 내면의 각성이 항상 필요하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감하며 하나님의 요구에 부응하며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율법주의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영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있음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